제가 얼마 전에 일본을 갔다 왔잖아요. 일본에 가서 버미큘라 여기 매장을 가봤어요. 진짜 너무 예쁜 거예요. 제품 디스플레이도 엄청 잘 되어 있고 진짜 깔끔해서 어, 나 여기서 일하고 싶다? 이 생각이 <laughs> 들 정도로 제품이랑 그릇이랑 엄청 그런 것도 많았고 식사가 가능한 뭐 카페? 그다음에 뭐 그런 매장이 있어요. 식사할 수 있는 모든 요리를 다 버미큘라로 다 해줘요. 나오는 음식들도 다 버미큘라 미니 팟에다가 다 담아가지고 주고 밥도 다 여기다가 해갖고 바로바로 오니기리 만들어서 주는데 거기서 어떤 여자분이 이 냄비에다가 대파랑 어, 오크라는 채소를 이렇게 구워가지고 시식용으로 줘요. 그냥 대파를 구워서 먹어보라고 주는데 너무 맛있는 거예요. 간장에 양념을 해서. 그래서 저도 대파를 구울 거예요. 대파랑 연근이랑 이 냄비에다가 구워가지고 여기다가 솥밥을 할 거예요. 아, 연근이 아니고 우엉.
그러게요.
색깔이 너무 안 예쁘니까 당근을 좀 넣을게요. 이렇게 한 다음에 이제 여기다가 구울 거예요.
그게 지금 뭐 냄비인 거 아니에요?
네, 냄비인데 그 매장에서도 여기다가 굽더라고요. 후라이팬도 있는데 그냥 무수분으로 굽는다? 그런 거를 보여주고 싶었던 것 같아요. 구울 때 이거 양념해서 구울 거라 간장, 설탕, 미림. 일단 우엉을 먼저 볶아줄 거예요. 떫은 맛이 있어서 살짝 볶아서 그거를 좀 없애고 어, 청주 넣어가지고 알코올이 날아갈 때까지 볶아주면 떫은 맛, 아린 맛을 날려줄 수 있는데 저는 어차피 여기다가 미림이랑 이런 걸 넣어서 청주는 안 넣고 그냥 볶을 거예요.
어, 저 냄비로 이렇게 하는 거 보니까 신기하긴 하네요.
음. 색깔 위해서 당근, 대파를 넣어요.
뭔가 삼겹살을 얹어야 될 것 같은 비주얼인데.
<laughs> 원래 밥을 해놓고 이것을 해야 되는데 제가 깜빡했네요. <laughs> 어쩔 수 없지 뭐. 요렇게 색깔 날 때까지 구워줘요. 이렇게 구운 다음에 아까 만든 양념장을 이렇게. 이렇게 해서 뚜껑을 닫고 살짝 졸여줘요. 불을 줄이고 그런 다음에 밥을 안 칠게요. 저는 솥밥을 하는데 대부분 육수를 많이 넣으세요. 가다랑어포 육수나 멸치 육수 이런 거를 밥할 때 육수를 넣는데 저는 이 고기 육수를 넣어갖고 밥을 해보려고 해요. 이게 저의 그 누구냐? 남의 편. <laughs> 남의 편이 진짜 아끼는, <laughs> 아끼는 소한마리탕인데 커스텀이 몰래 하나 빼가지고 <laughs> 이걸로 이제 밥을 할 거예요. 솥밥을. 고기는 일단 건져내고 요 국물을 밥에다가 이렇게. 솥밥 물량은 쌀이랑 물이랑 일 대 일 분량인데 만약에 야채 같은 거 넣으면 야채에서 수분이 나오니까 물량을 조금 줄이는 게 좋아요. 그래서 백미로 보통 해서 이렇게 해서 밥을 하고 뭉근하게 오래 해야 되는 거는 무조건 무쇠냄비 쓰면 달라요. 확실히 뚜껑 닫고 하니까 막 이렇게 쫄지가 않는다. 그쵸?
찌는 방식도 있는 건가?
약간 그런 방식 같아. 겉에를 구워주고 뚜껑 닫아갖고 속까지 익혀줘 버리는? 이렇게 한 다음에 윤기 나게 하기 위해서 마지막에 물엿을 넣어주면 윤기가 나요. 얘는 이렇게 놔뒀다가 이따가 밥 위에 올릴 거예요. 그리고 다음으로 할 요리는 그냥 되게 불량식품이 요즘 엄청 먹고 싶은 기분이 들어서 불닭볶음면 계란말이. 알지 않아요? 엠지들은 다 알... 모르나?
글쎄요.
엠지가 아니야? <laughs> 그래서 일단 라면을 뜨거운 물. 오, 대박!
왜요? 어, 두 개네?
후레이크가 두 개요.
우와. 어, 로또 사야겠다.
<laughs> 이거 어제 이마트 가서 산 건데.
근데 하나만 색깔이 유독
왜 그런지 알아요?
왜 그래요?
얘네는 계란 산 데가 달라요. 얘네는 일반 마트에서 샀던 계란이고 방금 두 개는 컬리에서 산 계란인데 그 컬리에서 산 계란이 진짜 맛있어요.
아,
약간 되게 삶았는데 진짜 고소하다 그래야 되나?
어, 신기하다.
계란이? 계란은 컬리 거 사서 드세요. 진짜 좋아요. 이렇게 계란을 풀고
맞아.
어, 벌써 냄새만 맡아도 이렇게 놓고
비주얼 좋지.
이렇게 해서 말아줄 거예요.
음, 우리 엄마도 저렇게. 우리 어머니도 손을 맨손으로 하시고 계시네.
자꾸 저한테 엄마래.
불러보시겠어요?
<laughs> 엄마.
그럼 자동으로 아빠는
어, 아니야, 아니야.
이거를 더 단단하게 얘로 좀 눌러주면 봤죠? 봤죠? 밥이 다 됐어요. 짜잔! 여기에 아까 우리가 익혀놓은 오 분만 더 뜸을 들일게요. 그 다음에 제가 반찬을 만들 거예요. 일단 오이김치. 네, 어제 이마트에 갔다가 이마트 <laughs> 이걸 샀어요. 새미네부엌 오이소박이 양념. 그냥 김치 만들 줄 몰라도 이런 거 있으면 진짜 쉽겠다 싶어가지고 하나 사왔어요. 이게 한 팩이 오이 다섯 개 분량인데 저는 요거 반만 써가지고 조금만 만들어 볼게요. 왜 세미네인 줄 아세요?
상표.
어?
아, 진짜?
안 해?
누구네 누구네 이런 거면 보통 아들내미 딸내미 이름 넣어서 하잖아.
저는 약간 쌤 오칠이 막 이런 이런 애들 생각하고 있어요.
여기다가 부추. 근데 이 양념에서 빠진 게 고춧가루예요. 왜 고춧가루는 안 넣었을까? 그래서 축축. 맛있나? 잘 모르. <laughs>
왜 말 안 하고 가세요?
뭐지?
아, 이게 조금 약간 한 하루 이틀 지나면 맛있을 것 같아요.
맞았어. 맞았어요. 여기 하루 숙성하라고 써있어요.
아. 그러면 저것도 뜸들이고 하는 동안 뭐 내일 올까요? 저희?
<laughs> 무슨 소리세요? 깨갈깨갈.
해가이.
<laughs>
앞으로 제가 어떤 그런 표현을 쓸지 상상하면서 말로 하면서 해주실래요?
<laughs> 생각 안 하겠다는 거네.
깨갈깨갈 깨갈깨갈.
<laughs> 이제 생각이 안 나서. 깨갈깨갈. 음, 얘 됐고, 그리고 오이탕탕이 들어보셨어요? 약간 그 중국 요리, 중국 요리집 가면 있는 오이 무침? 약간 그런 맛이에요. 이렇게 해서 망치 같은 걸로 부셔주는. 원래 여기다가 설탕이랑 식초랑 참기름이랑 소금 조금 넣어가지고 해먹는 건데 저는 여기다가 소금 대신 명란, 그리고 다진 마늘, 그리고 참기름. 깨갈깨갈, 깨갈깨갈. 끝, 끝! 그리고 마지막 솥밥 양념장 만들 거예요. 간장, 참기름 조금, 고춧가루 적당량, 설탕 이렇게 하고 여기다가 달래. 끝! 짜잔. 이렇게 비벼.
먹을까요?
먹어볼까요?
네, 알겠습니다.
아, 잘 먹겠습니다.
밥이 제일 궁금해요.
맛있다.
음, 맛있다. 우와, 진짜 맛있어. 와, 대파 이렇게 구워가지고 밥이랑 같이 먹으니까 되게 맛있네.
근데 솥밥 하는 거는 진짜 버미큘라가 짱이긴 해요.
어떻게 이런 생각을 하지?
근데 이거 진짜 맛있다.
이거 맛있어요?
응.
어, 김치국 맛있다.
다이어트 하신다면서요?
이거는 치팅데이입니다.
아. <laughs> 이거
좀 구수한 맛 나요.
국물 먹었나?
그대로다.
아니요, 좀 많이 먹었어요. 요거 밑에 있는 거 먹으면 좀 그나마 좀 더 감칠맛이 좋아.
아, 잘 모르, 모르시는구나.
그릇 보여주시려고.
할머니 감사합니다.
할머니.
짠.
Years may come and years may go, but the sun will rise again tomorrow. Raise your glass.